그 중요하다, 이거 해야 된다 해서 어느 날 맘먹고 전체를 세 번을 읽어요. 그리고 이제 됐어. 불단에 놓고, 그래도 우리 부처님 제자 아닙니까? 촛불 켜고 향 올리고, 그거는 그 람림 계보가 있어요. 부처님을 중에서 쫑카파 해가지고 수많은, 그래 이제 거기 이제 족첸, 착첸 여러 가지 수행이 있지만 람림족, 람림파도 있어요. 그 수행을 하고. 그걸 이제 티벳 불교에서는 웨셀이라는, 그 우리말로 하면 음, 아이고 저도 이래. 우리말로 하면 랍, 어, 정광명, clear light, clear mind. 근데 그 클리어 마인드가 뭐냐? 부처님의 의식이에요. 부처님 의식 우리 같이 이러겠어요? 아우, 대단해요. 그래 기본이 로종 마음을 바꾼 상태에서 끝까지 보살도로 가는 길이에요. 저는 그걸 택하고 있습니다. 물론 착첸이나 족첸이나 또 까규파의 람대 다 방편으로 씁니다. 너무 훌륭하니까. 또 모든 그 종파의 큰 어른 스님 다 뵈요. 일부러. 사실 제 인도에서 그 있는 동안에 제 수행의 체험이나 어른 스님의 체험이나 그런 얘기를 하면 책을 내 엄청 써요. 그래서 제가 이제는 이 법문이나 뭐 할 때 이제 좀 하기로 했어요. 왜 그도 그 지금까지는 딱 더듬어. 왜? 누가 믿으리. 한국 사람 또 믿기보다는 비방을 많이 해요. 그 사람 순 외도다, 뭐다. 그러나 수행자로서 자기가 체험한 것은 최고의 진리예요. 이런 교학 아는 건 지식이에요. 그러니 선불교 같은 경우는 지식도 번뇌다. 뭐 그럴 수가 있어요. 그러면서 나중에 번뇌가 지혜다 또 그래. 그 알아듣기 어렵죠. 그러니까 불교를 교학적으로만 알면 안 돼요. 실천하면서 하나하나 깨달음, 체험 그런 걸 보면서 내가 정말 구체적으로, 우리는 거의 마음, 의식, 또 남방수행, 비파사나 그런 것도 보면 자기 의식의 규명이에요. 그러나 선불교처럼 이렇게 좀 강하게 그런 게 아니고 느슨하지만 끝까지 mindfulness awareness, 알아차림과 있지 않음. 그 우리말로는 쉬운데 정지 정념으로 다 있어요. 표현만 달라. 그리고 수행은 그 나라의 토지와 기후 그런 걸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. 인간 몸은. 그래서 티벳은 고산지대에서 수행을 하는데 거기에 특징, 첫째 마음씀이죠. 근데 거기에 꼭 방편으로, 이 몸을 방편으로 써요. 이게 혹독한 수련 속에 저도 그래요. 아니 몸이 이래? 이게 붓다다 그래. 부처 몸 되어가요. 우리가 이제 구루요거나 뭐 할 때 보면 내가 예를 들어서 어, 관세음보살 수행한다면 내가 관세음보살이 되어가는 건데, 어느 날 그냥 우리가 관념적으로 관세음보살이 되어간다, 붓다가 되어간다, 자기 체험이나 그 구체적인 바른 수행이 없으니까 말할 수가 없어요. 우리 이 몸은 정말 성스럽고 이 사람 몸 받은 건 귀하고 해서 어떻게 표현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사람 몸 받을 때 함부로 살지 말고 함부로 시간 버리지 말고 이 귀한 인간 몸에 바른 길을 가라. 그러게 이제 다 깔려 있어요. 이제 제 저기도 다행히 티벳 불교에 어떻게 이렇게 이제 같이 갈 수 있는 게 몸을 알아요. 몸을 안다는 표현을 하면 깍규, 닝마 그런 수행에 그냥 접목이 돼요. 근데 이 티벳 사람 스님들도 이 그 마음 공부, 몸 공부하면서 아우 드시는 건 엄청 까다롭게 해요. 뭘 안 먹는다가 아니고 함부로 안 드셔. 음식이 정말 얼마나 소중한가를 저도 몸 변화와 함께, 아, 사실 우리 비계, 비국에 이백오십육 개 보면 음식에 관한 먹는 문제에 대해서 너무 많아요. 그걸 진짜 아는 거야. 아, 먹는 것과 마음씀과 몸이 이렇게 변하는 거구나. 이제 각 종교마다 어디나 성자가 있습니다. 근데 성자들의 공통점 행동은 쉽게 말해서 이런 트렌드 그냥 통과하잖아요. 예수님도 그랬고 이슬람의 성자도 그랬고 우리 불교는 뭐 더 하죠. 뭐, 뭐 밀라레빠 어른, 어? 아까도 그 우리 뭐 용수 스님 했지만 깍규의 그 틸로빠, 나로빠, 마르빠, 밀라레빠로 이어지는 그거 보면 아, 대단합니다. 실제로 해야 되니까.
그때 그분들의 스승에 대한 헌신, 허라면 허란 대로 해야 돼. 아까 이제 스님께서 이제 틸로빠, 이제 나로빠 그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은 안 하시던데 뭐 할 수가 없지, 시간이 없어서. 나로빠는 나란다 대학의 총수였어요. 최고의 지식과. 그때 날란다는 뭐 불교만 하는 게 아니야. 천문학, 의학, 여러 가지. 그의 총수 어른이 뭐 그 자리 좋죠. 온갖 명예와 모든 걸 받는 분이었는데 정말 문수보살 한번 뵙죠. 그것도 처음에 문수보살 이제 제자들이 잘 챙겨주는 거 먹고 있는데 깨재재한 할망구가 와가지고 뭘 물어보고 니까 먹을 거 던지주고 하다가 또 먹고 뭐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콱 맥혀버려요. 이제 이 문수보살의 지혜로 깜짝 놀라고 올 때 문수보살로 하면서 자네는 아직 멀었어. 공부도 모르고 틸로빠 스승을 찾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헤어지는데, 물론 그 말이 어떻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구성되는지는 뭐 조금씩 다르겠죠. 그러나 그분이 정말 불교의 정수, 또 내가 들어가야 될 그건 다 완성하지 못한 거다. 가지고 틸로빠 어른을 어떻게 어떻게 만나가지고 십이 년간을 속된 말로 똥개 길들이듯게 맞는 건 고다 높은 데 가서 뛰어내려. 그러니까 그동안에 총수로서 아상 내가 노, 그걸 다 녹여요. 그게 다 공부의 방, 이제 적이 된 거죠. 그러나 십이 년 동안 모든 자기 걸 가르쳐 줬지만, 전수를 해 줬지만, 부처는 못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자기가 해야 돼. 그래서 그분이 마지막 이제는 십이 년에서 딱 이제 너는 됐다. 너는 부처가 될 수 있는 모든 자질을 이제 공부해라 해가지고 그 공부 장소가 잔스카 라닥 옛날 티벳에 아, 종쿨이라는 그 큰 동굴이 있고 사원이 있어요. 해발 사천이 넘고 저는 매년 갑니다. 공양도 드리지만 제가 거기서 체험한 바도 있고 거기서 정말 부처를 이뤄요. 그럼 우리 생각에 그때는 절도 없고 그 동굴 안에 무엇을 먹고 살아? 아, 사람 먹어야 돼요. 그랬더니 우리하고 똑같아요. 우리도 옛날 어른 스님들 그 보면 신통스럽게 하늘에서 선인이 뭘 갖다 줘 먹을 거.
그래 이제 그 동굴을 참배하고 나면 그 종쿨사원 그 지키는 스님들이 기념이라고 조그마한 물통에 그 물을 이렇게 좀 담아줘요. 그걸 둡추, 우리말로 하면 성취수. 이제 그 어른께서 그 물 드시고 하면서 이제 이루, 이루셨다고. 아, 근데 그 물, 그, 그러니까 종교죠. 가끔 기적을 일으켜요. 그래서 그 기적이 일어난 거 들으면, 어우, 이럴 수가. 그게 이게 종교예요. 아니, 카톨릭도 그 루르드라는 프랑스 성모 마리아가 나타나고 파티마 같은 데 가보면 그런 뭐가 있어요. 순수한 자기 에고를 버리고 믿는 마음으로 거기도 가면 이상하게 물이 나왔고, 그 저기 프랑스 루르드가 물이 엄청 나오고, 그 이 세상에 모든 병신들 다 와요. 기적을 바라고. 그래 이제 입보리행론에 보면은 사실 육바라밀에 대한 넓힌 해석이에요. 제가 람림 보리도 차지론을 십 년 번역했습니다. 아니, 쉽게 안 돼요. 그거 어려운 겁니다. 그날 최초고. 거기에 하면서 최고 많은 인용구, 우리 뭐 논서 쓸 때 화엄경에, 금강경에 그런 인용구, 물론 거기 화엄경, 금강경에 나오는데 백 번 이상을 인용을 하는 게 입보리행론이었어요. 네, 나중에 알았어요, 제가. 가지고 입보리행론은 좀 나중에 번역합니다. 이 책을 아주 완성하기 전에. 그 다음에 많이 무슨 논에 하는 게 유가사지론이에요. 무착보살이라고 통매, 아사, 어, 아상가. 그러니까 용수 어른 스님은 나가르주나 중관론으로, 무착보살은 이제 유식. 사실 티벳 불교 또 교학 체계는 중관과 유식의 컨비네이션이에요. 서로 찍고 하는 게 아니고 조합이야. 그, 그래서 티벳 그 불당이나 어디 가면 꼭 부처님, 용수보살, 무착, 아상가, 우리나라에서 무착보살이라고 그러죠. 그리고 무착 어르신의 저서가 유가사지론. 근데 한국 조계종 스님 그거 안 봐요. 왜? 깨달으면 뭐 많겠지만 부처라고 하니까 그럼 왜 봐? 그러나 제가 달라이라마 어른 스님이라면서 비구 수행자라면 읽어야 될 책 일 번 유가사지론. 한국 사람 유가사지론 있는지도 몰라. 우리 대장경에 번역이 돼 있어요. 그 책은 산스크리트 본으로 현장 어른 스님께서 아주 잘 이백, 백 권이에요. 우리나라에서는 네 권으로 이십오 부씩 묶어서.
그래 항상 저 이제 스님들이 더러워요. 끝까지 비구로 살면서 그런 모델, 자기가 소유 경전으로 할 수 있는 그걸 꼭 내 유가사지론. 그리고 이제 방편으로 람림이나 입불행론, 법구경, 그 수타니 빠타 얼마나 좋아요. 이제 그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.